제가 오늘부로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정말 이 전화로 휴대폰 싸게 90만원 100만원 할인해준다는 업체들 완전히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거 <목소리> 안녕하세요 본격 식크 방송 펀 아저씨 김영태입니다온 에어 이쁘죠 이게 근데 단점이 <laughs> 여기가 밝은 곳이니까 이게 불이 들어왔는데도 별로 표시가 안 나더라고요. 이게 지금 킨 거거든요. 여기 끈 거고. 큰 차이 없죠. 네. 제가 왜이 이야기를 드리냐면은 그 휴대폰을 싸게 사는 곳하고 어 비싸게 파는 곳하고 이렇게 불을 켜 켜고 끈 것처럼 밝은 곳에서는 별 차이가 안 납니다. 여러분들 휴대폰을 어, 바가지 쓰지 않으려면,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100만원을 처음에 깎아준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한 푼도 안 깎아주는 그런 이 바가지 상술에 넘어가지, 넘어가지 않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이 바나나 우유만 하나 먹고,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같이 한번 어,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통화입니다. 저희 통신사 SK 기기 변경 센터에서 전화 드리는 건데요. 여보세요? 예. 저희가 통신사요 SK 장기 고객들께 최신 단말기요 Z 플립 3를 최대 지원금으로요 100만 원까지 나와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데요 목소리가 아주 어, 얌전하고 신뢰성 있는 목소리죠. 100만 원까지 할인을 Z 플립을 해준답니다. 잠시 후에 고객님 부담 없이 채택 부분 조건이라든지 내용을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결정하시는 건데 저희가 어떻게 드시는지 자세한 한번 상담 받아보시라고요 상담 접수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상담 후 고객님 성함만 부탁드릴게요 자기 이름을 먼저 밝히고요 고객님한테도 이름만 좀 알려달라고 이렇게 아주 부담 없이 친절하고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접근을 하니까 좀 시간이 있는 남자분들은 이런 전화 받으면 왠지 계속 통화를 하고 싶잖아요. 제가 이상한가? <laughs> 확인 감사하고요. 전화 가시면 공사의 번호 들어가실 거예요. 부담 없이 혜택 좋으시니까 꼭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고요. 조금 맞으시면 그때 결정해 주세요. 네. 통 감사합니다. 네. 아우 너무 이뻐요. 네. 목소리가 정말 너무 착해 보이고. 이쁩니다. 부담 없이 한번 들어 나 보시래요. 뭐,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안 들어볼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핵심은 얼마 아까 할인해준다겠어요? 네요. 기기변경센터에서 전화 드리는 건데요. 기기변경센터. 저희가 통신사요 SK 장기 고객들께 최신, 최신 단말기 요 장기 고객에게 최신 단말기 100만 원까지 나와원금지로요 100만 원까지 나와주셔야 요 100만 원까지 나와주셔야 돼 원까지 나와주요 100만 원까지 나와주요지만 원까지 할인주셔야요까지나와 100만 원까지 나인주셔야 돼요. 까지나와는나까 이렇게 상담할 의향이 있는 사람을 걸르는 겁니다. 필터링이라고 하죠. 왜냐면은 그 다음 사람은 이제 조금 더 전문적인 내용을 해야 되니까, 이 사람보다는 어 말빨이 조금 있는 사람, 경력직이 해야 돼요. 이 사람은 그냥 어 목소리 좋고 친절하기만 하면 됩니다. 네. 네, 요즘에 정말 없어서 못 파는 폰이죠. 어, 삼성에서 어, 삼수 끝에 이번에 대박 난 폰입니다. 제트프립3! Z 플립 3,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거 이렇게 목에다 그 이렇게 달고 다니더라고 이렇게 네. 예 이쁘잖아요, 그죠? 이렇게 달고 다녀요, 이뻐요. 자두 번째 상담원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SK 기기변경센터이고요. Z 플립 기변안내 받으셔서 다시 한번 해설안내 잘려드렸고요 지금 Z 플립은 출고가가 125만 4 0 원에 출시가 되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약정 할인과 기업 특판 할인 프로모션 적용을 해드려서 고객님께서 프라임 기준으로 총 부담하시는 실 부담 금액은 35만 1450원으로 이용을 하실 거고 한 달에 기획가... 여러분 35만 원에 이용이 가능하면 여러분이 어, 지금 현금으로 35만 원을 주, 저, 주고 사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고 자, 그게 안 된다 하면 가짜일 가능성이 99 99.999%입니다. 처음에 했던 말이 계속 바뀝니다. 할부도 24개월이 아니었고, 여기서 이제 내, 내세우는 거는 단말기 반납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단말기 반납이 아니더라도 할인을 처음에 넣어주는 게 아니라 18개월 이후에 <laughs> 최신 폰으로 변경을 해드리면서 이래요. 기기변경센터 이런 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없습니다. 지금 제트플립은 출고가가 125만 4천 원에 출시가 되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약정 할인과 기업 특판 할인 프로모션 적용을 해드려서 고객님께서 프라잉 기준으로 총 부담하시는 실부담 금액은 35만 1,450원으로 이용을 하실 거고. 기업 특판가 이러니까 정말 엄청 싼거 같죠? 35만 원이면 살거 같죠? 35만 원에 사도 되냐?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한 달에 1 9 5 0 0원에 쓰실 수가 있으세요. 한 달에 1 9 0원이면 쓴다고 하잖아요. 그럼 그게 몇 개월 할인지를 여러분들 바로바로 바로 생각이 나야 됩니다. 이 요금제를 쓰시다가 1월 1일자에 요금제 변경도 가능하시고요. 한 3개월 한 쓰다가요? 네. 1월 1일자 고객센터 통해서 요금제 변경도 예. 가능하신 거고요. 예. 이 내용으로 진행되시면 기계는 물류센터에서 정품기기를 원하시는 주소지를 택배로 받아보실 거예요. 예. 그럼 고객님께서 받기 편한 주소지만 말씀해 주시면 되시거든요. 되게 쉽죠? 벌써 주소지 불러달라고 그래요. 벌써 팔았어. <laughs> 어떻게 이렇게 간단하게 팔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전화가 오면 은 사실 처음부터 그냥 바쁘다고 받지를 말든가 아니면 바쁘다고 바로 끊던가 저는 참고적으로 이 직업에 있기 때문에 받는 거고요. 그럼 그게 공시지원금 받고 개통하는 건가요? 약정 할인가가 40만 원 들어가시고요. 기업 특판 프로모션 할인가가 50만 원 들어가셔서 90만 원 할인 되시는 거예요. 아. 기업 특판 50만 원 할인 해준답니다. 50만 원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 기업 특판 프로모션 적용 해드리는 게 50만 원 되셔서 90만 원 할인이시라고요. 제가 믿어지지가 않아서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약정 할인 들어가실 거고 저희 프로모션 50만원 들어가셔서 90만원 할인이 되시는 거예요. 제가 왜냐면은 저도 휴대폰 가게를 하지만 저도 여기서 살려고 했습니다. 통신사 변경하지 않고 90만원 할인된다고 이 여자분이 말씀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그 35만 얼마를 그거를 납부를 다 해버릴 수 있나요? 한 번에 납부는 안되시고요 예, 예. 왜냐면 이거 35만원이면 기기 오매하시고 예, 예. 고객님께서 이거 100만원에 팔아도 팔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는 안 되시고 매달매달 매달 납부하는 요금과 함께 청구가 되실 거예요. 그 114로 이렇게 납부도 못하는 거예요? 네, 저희 쪽 매달매달 통신요금 납부하실 때한 예. 달에 19,500원씩 어, 예. 납부가 되실 거예요. 그럼 그게 할부 원금이 얼마인 거예요? 할부 원금은 3, 그 125만 4천 원이고요. 할인 받아서 35만. 여러분 충격적인 말 지금 나왔죠? 할부 원금이 얼마라고 지금 이 아가씨가 그랬습니까? 125만 원이라고 했죠. 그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예. 할부 원금은 3, 그 125만 4천 원이고요. 예예. 할인 받. 할부 원금이 125만 4천 원이랍니다. 그럼 뭘 깎아준 겁니까? 저는 어떻게 할부 원금이 125만 원이면서 이렇게 90만 원 가량 깎아준다고 이야기를 할수 있는지 궁금해서 계속 어, 이 아가씨하고 상담을 진행을 했습니다. 요금세를 보시면 요금청구서에 단말기 길값으로 41,800원이 찍히실 거고요. 매달 할인으로 2만 2,250원 요금에서 마이너스 되는 거 확인을 하실 거고 예, 예. 그래서 요금과 할부 이자 부과 세금 다 포함해서 예. 11만 1,786원만 납부가 되시는 거 청구서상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아니 그러니까 그, 그 지원금을 안 받고 롤 요금 롤 할인을 롤 받으면은 2만 얼마 할인 받는 거는 제가 이해를 했거든요. 저희가 이 할부를 고객님께서 예. 지금 18개월 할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예. 예. 예, 원래는 비기 값을 30개월로 나눌 거고요. 그중에 고객님께서 18개월 부담하시는 거고, 12개월 예. 단말기 되면 저희가 면제 처리 해드리는 거예요. 면제 처리 해드린다 면제 처리 어, 해드린답니다 면제 할부로. 처리. 예, 30개월 할부를 한 다음에 18개월을 쓰고 나머지 12개월을 면제 처리를 한답니다 이런. 예, 예. 부가세금 다 포함해서 1 1만 1,786원만 납부가 되시는 거 청구서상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이 할부를 고객님께서 예. 지금 18개월 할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예. 예. 예 원래는 기획값을 30개월로 나눌 거고요. 그중에 고객님께서 18개월 부담하시는 거고 12개월 예. 단말기 대금을 저희가 면제처리해드리는 거예요. 아 30개월 할부로 한 다음에. 네. 예, 예. 30개월 할부. 그러면 18개월 후에 그쪽에서 연락이 와서 제 핸드폰 값을 내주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18개월 뒤 최신폰 변경 해드리면서 남아 있는 잔여 할부금을 저희가 전액 지원해드리니까 자 여기서 또 중요한 멘트가 나옵니다. 아주 전문 용어죠. 전문 기술입니다. 18개월 후에 어. 어, 최신폰으로 변경을 해드리면서 이게 말입니까 막걸입니까 무슨 변경을 공짜로 해주는 것처럼 얘기를 하네. 예그 18개월 지나서 핸드폰을 또 바꾸란 얘기예요 누구한테 자기들한테 그러면 우리가 나머지 할 부분을 내줄 용의가 있다 이것도 지금 가정이잖아요 가정 지금 깎아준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네? 깎아줄지 안 깎아줄지도 모르는 거예요 어이가 없습니다 진짜 이 부분에서 정말 어이가 없었지만 끝까지 한번 들어보려고요 네. 실질적으로 기계가 18개월 뒤 종료가 되는 셈이신 거예요 어? SK 네. 그그 클럽 기변이라는 건가요, 그게? 아니요, 클럽 기변은 예그4년 할부로 해서 2년 사용하시고 기계를 반납하셨을 때2년 남아 있는 잔여 할부금이 면제가 되는 거고요. 예. 제로변경해지리면서 남은 할부금을 면제 처리해드린다고요, 고객님. 그다한 어, 마케팅이죠? 이런데 넘어가는 사람이 또 있어요. 제 디플립을 그러면 절대 여기 넘어가시면 안 된다. 예, 저희쪽에 반납 안 해주셔도 된다고요, 고객님. 어... 그, 그러면은 선생님, 저희 쪽에 반납 안 해도 된다. 이 얘기는 지금 중고폰 반납 프로그램을 하는 게 아니라 30개월 할부로 해놓고 18개월 있다가 우리 쪽에 핸드폰을 다시 바꿔주면은 가격을 깎아줄 용의가 있다. 이런 뭐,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한테만 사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 그때도 이렇게 전화가 오나요, 그러면? 네, 고객님. 아. 저희는 일반 예. 판매처나 대리점은 아니고요 예예. 모든 통신사에서 예. 본사에서 직접적인 아웃파운드 tm을 할 수가 없어요 예예. 그래서 아시겠지만 본사, 그 고객센터도 본사는 아니고 인수신 콜센터인 거고요 예예. 저희는 아웃소싱 콜센터라 디플립이 이번에 새로 아까는 뭐라고 했어요 기변센터라며 기변센터라며 아까는 아까고 많이 틀리잖아 또 예. 그래서 저희 SK 고객님들 뒤에 할인 혜택 넣어드리니까 저희... SK 고객님들께 할인 혜택 넣어드립니까? 이런 얘기에 많이 속으십니다. 이거는 장기 고객이라고 할인받는 게 아니에요. 제발 속지 좀 마세요. 통신사 오랫동안 써달라고 이렇게 지원해드리는 거예요. 통신사 오랫동안 써달라고 이렇게 지원을 해? 거짓말입니다. 눈 속임이에요. 어, 그냥 말장난입니다. 예. 기기변경센터. 장기 고객님들께 어쩌고저쩌고. 최신 폰으로 변경을 해드리면서 이런 말 속지 마십시오. 어 이렇게 상냥한 전화 어, 나에게 이유 이유 없는 친절은 없다라는 거. 네. 휴대폰 어, 잘못 바가지 써서 바꾸고 어, 뭐 비싸게 사는 거 그렇다 쳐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그걸로 인해서 인간에 대한 신뢰가 깨진다는 거. 네 그죠? 기분이 몹시 안 좋아. 이 핸드폰을 사용하는 내내 속았다라는 생각에. 이 어떻게 보면 대리점에 가서 휴대폰을 사시는 분들도 할인을 못 받고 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대리점뿐만이 아니라 어, 일반 이런 로드 매장 바깥에서 사시는 분들도 할인 못 받고 하시는 분들이 어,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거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냐? 이런 말씀이 하시는데. 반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에선가 많은 분들이 당하십니다. 그냥 싸게 주는 것처럼 이렇게 전화 오는 곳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푼도 할인을 안 해주면서 어떻게 90만원 할인을 해준다고 하는지 정말 납득이 안갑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어, 사기전화 조심하라는 영상이었구요 저는 또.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부탁드려요 아저씨. 구독 좋아요 꼭, 꼭 눌러주세요. 손 아저씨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파이팅!